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분 묵상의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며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저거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습을 나타나는데 거기에서는 눈물, 여러분들 눈물 질일 많죠. 거기서는 없답니다. 그리고 사망, 죽음도 없대요. 죽질 않는데요. 그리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거. 여러분들 가슴 아프고 통곡하는, 그야말로 우리 옛날 드라마 보면은 한 많은 여인들이 가슴을 통곡하면서 그 애통해하는 그런 것들이 다 없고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대요. 처음 것들이란 건 뭐냐면은 아담 시대에 아담의 죄로 인해서 들어온 것들, 그것들이 다 지나가. 저게 왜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저런 말씀이 있냐면은 우리가 믿음 생활하기 힘들죠. 그죠? 차라리 안 믿고 도둑놈으로 살면은 말이야, 내 능력과 내 힘으로 막 뺏고 막 이래가 사기치고 뭐 막 이렇게 살면은 편할 텐데, 그 법망만 잘 이렇게 법 테두리에서 법만 잘 빠져나가면서 살면은 얼마나 쉬워요. 그죠? 비록 사람들한테 험담은 많이 달지만 그래도 온갖 이익은 다 취하면서 취할 건 다 취하고 떵떵거리면서 그 다음에 돈이 있을 테니까 사람들 부려가면서 이렇게 쓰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근데 우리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이 세상에 가장 낮은 자들을 위로하신 분. 당시에 여자들의 그 여건이 굉장히 낮아 있는 상태에서 여자들을 위로하신 분. 그 다음에 병자들을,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팔로워니까, 예수님을 추종하는 자들이니까 이 세상에선 조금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이익을 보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게 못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손해 보면서도. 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힘들며 가는데 무엇인가가 보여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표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쫓아가야 될 거. 그게 저 요한계시록 21장 4절. 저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을 가지면서 계속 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좀 힘들대도 자, 우리 계속 갑시다. 주여 주여 우리에게 더 힘을 주소서, 힘을 주소서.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는 손해를 보지만 주님을 보면서 바라보면서 저 통곡이 없고 눈물이 없는, 사망이 없는, 아픔이 없는, 곡할 것이 없는 그런 것을 바라고 갑니다. 주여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힘이 생길지어다, 힘이 생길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했습니다. 아멘.